밥캣 고양이는 북아메리카에 사는 동물로 캐나다 남부에서 멕시코 남부에 걸쳐 살고 있다. 전에는 미국 전역에서 살았지만 지금은 중서부에서만 드물게 발견된다. 다리가 길고 발이 크며 몸 길이는 짧은 편이다. 털은 짧고 황갈색에서 적갈색을 띠며 몸에 검은 점과 얼룩무늬가 있다. 배는 흰색이다. 꼬리는 짧고 뭉툭하며 위쪽은 검고 아랫부분은 흰빛이 난다. 얼굴에는 구레나룻처럼 보이는 털이 나 있고 귀는 뾰족한 삼각형이며 귀 끝에 짧은 털이 다발로 난다. 늪, 사막, 평원, 삼림, 관목지대와 바위가 많은 곳 등 어디에서나 잘 지내는데 단독으로 생활하고 주로 밤에 활동한다. 시각과 청각이 예민하고 나무를 잘 타며 수영도 잘한다. 겨울이나 이른 봄에 짝짓기를 하고 임신기간은 65일 정도이며 한 배에 보통 2마리에서 3마리의 새끼를 낳는데 4마리까지 낳는 경우도 있다. 새끼는 늦여름까지 어미와 함께 생활한다. 수명은 12년 정도이며 천적은 퓨마이고 닭양 등의 가축을 잡아먹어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기도 한다. 덫을 놓아 잡아 가죽으로 코트 등을 만드는 데 이용한다. 현재 멸종위기에 처해 있어 사냥을 금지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